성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성진 씨는 전국으로 뭐 공연을 하면서 다니잖아요.
네.
그럼 제주도도 가보셨겠죠?
당연히 가봤죠. 또 제주 하면은 푸르른 바다, 올레길, 한라산 다 가봤어요.
음. 그쵸. 아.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막 가고 싶어지네요.
음. 네. <laughs> 많이 가보셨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분 아시겠네요.
<laughs> 네. 누구요?
제주도 사는 탈북민들 다 안다는데 그분 모르세요?
그러니까 <laughs> 그분이 누구냐고요?
아, 참, 이분이 참. <laughs> 제주도 하면 바로 이분이죠. 남들 돌보는 일에 푹 빠져 살고 계시다는 우지혜 씨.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네. 와, 제주바다 보기만 해도 좋네. 여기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게요. 우리 주인공은 이곳 제주에서 10년째 살고 있는데요.
예쁘다.
휠체어를 밀고 가는 바로 저분입니다.
뭐 하시는 분이시죠?
장애인 활동지원사예요. 눈 뜨지 않아도 눈 뜨지 않으면 안 떠도 돼.
북한에서 의사였던 그녀가 남한에선 장애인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동행하는 활동 지원사로 변신했습니다.
그래서 평양에서 의사했던 선생이 다르구나 이런 말을 듣기 싶어서 난 항상 내가 나를 그렇게 격려했어요.
아, 북한 의사 출신. 야, 보통 분이 아닐 것 같네요.
영식아, 일어날 거라잉.
기대되시죠? 장애인부터 탈북민 후배들까지 주변을 돌보고 챙기며 살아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 우지혜 씨의 이야기입니다. 제주 시내의 이 아파트 단지가 그녀의 일터인데요.
응? 영식아.
아, 자기 집은 아니고 돌보는 장애인분의 집인가 보네요.
네, 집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인데요. 7년 동안 하루 12시간씩 돌봤다고 합니다.
아, 이분을 돌보는 거였네요. 거의 가족 같네?
그래서 북한의 내 아들이 어디 나가 사고 쳐서 누워 있구나. 그래서 그런 마음 아니면 못 봐. 머리 감자잉.
20대 젊은 나이에 뇌출혈로 쓰러진 영식 씨는 눈만 깜빡이며 누워서 지낸다는데요.
됐어.
아, 중증 장애인이시구나.
네. 처음엔 병원에서 간병인으로 만났는데 이젠 장애인 활동 지원사가 된 지혜 씨가 영식 씨를 집에서 돌보고 있습니다.
꼭 아기 돌보는 것 같이 하나하나 다 해주시네요.
그렇죠.
어?
열 안 나니까 이거 얼마나 좋아. 이모도 좋고.
우지혜 씨랑은 대화도 되는가 봐요?
영식아, 시원한가? 좋아? 알았어. 컨디션이 오늘 좋아하면 좋다고 이러고 그걸로 하죠. 열재자이?
담당 의사만큼 의료 지식이 풍부한 지혜 씨.
열 재는 거야.
그래서 환자 가족들도 믿고 맡겼겠죠. 그녀의 돌봄 덕분인지 6개월 선고를 받았던 영식 씨가 무려 7년째 잘 살고 있답니다.
없다이 열이.
의사 출신이 역시 다르네요. 그래도 의사였던 분이 간병일 하는 게 쉽진 않았겠어요.
나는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심장내과 전문의 했어요. 30년이.
와.
30년이면 거의 베테랑이죠.
네.
자존심 내려놓는 게 한 1년 가더라고요. 내가 여기에 왜 왔냐. 어떤 때 간호사들이 땡땡땡땡 할 때마다, 야, 내가 저런 대접을 받으려고 여길 완, 이 막 하고, 어떤 땐, 야, 정말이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렇다고 나 의사하던 여자인데 이러지도 못하고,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이 일을 간두면 그 나이에 뭐 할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저 자존심을 내려놓자.
자존심을 내려놓고 뛰어든 일, 이젠 탈북민 후배 중 7명이나 그녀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데요.
아니, 이 짝 통째로 들고 오라고. 소독, 소독. 장갑 끼고.
실습 겸 영식 씨를 교대로 돌본다고 합니다.
먼저 요거를 끼고, 요걸
아, 저분도 우리 윗동네 사람이구나. 의사였던 선배가 옆에서 일일이 가르쳐주니 얼마나 좋겠어요.
든든하겠죠?
그렇죠.
너무 오래 눕혀놔도 야가 열이 나.
난 그거 원인 모르겠더라고요. 어째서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계속 열이 나지. 이번에 열 날 땐 손발이 또 차더란 말이에요.
열은 나는데 손발이 차면 순환이 안 되는 거야.
네네.
아이고, 정성스럽게 닦네. 선생님 눈빛이 호랑이 눈빛인데요?
아이, 다 애정이죠.
이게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이게 그런 뜨거운 마음이 있으니까 이게 환자도 이렇게 케어를 잘하겠지요. 근데 이 환자뿐 아니라 뭐 이 북한에서 갓 넘어온 우리처럼 지는 생활이전 그런 사람들 뭐 다 그저 다 나 없이 그 자식처럼 친자식처럼 대해주거든요.
깍대기 벗겨서 담그려고.
뭐 이 정도면 제주 탈북민 여성들의 어머니라고 불러도 되겠네요.
열 안 나.
맞아요.
그런데 예진 씨, 저도 이제 북한 출신이라 이런 제도들 뭐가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특히 이제 뭐 장애인 활동 지원사도 낯설고요.
요양보호사, 간병인 뭐 이런 직업도 있던데 뭐가 다른가요?
네. 일단 제일 되게 어려운 게 요양보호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이거는 국가 시험을 봐야 되거든요. 자격증을 따야 된다는 거죠.
아,
그리고 간병인은 탈북민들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네. 저희 누나도 이제 간병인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잘 아시겠지만 이게 환자들을 돌보는 일이라서 자격증이나 뭐 이런 게 필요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좀 몸이 힘든 일이기는 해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우지혜 씨가 하는 이 장애인 활동 지원은요, 일상생활에서 장애인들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복지 제도인데, 이거는 교육만 받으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사실 저 이제 북한에서 살 때 장애인들을 이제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뭐 특히나 이제 평양시 같은 경우에는 그 장애인분들을 도시 밖으로 다 이렇게 내보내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는 이제 3년 차라고 표현을 하는데 휠체어도 한국에 와서 제가 처음 봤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장애인을 위한 복지제도 이것도 굉장히 신기하고요.
네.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많이들 그렇게 말씀을 하기는 하시는데요. 남한에서 이제 이 장애인을 돌보는 거는 하나의 직업으로 자리를 잘 잡았고요.
아,
나이나 학력 제한도 없어서 수입도 열심히 하면 다 보장이 됩니다.
아, 그래요? 나도 그럼 연주를 <laughs> 안 하고 한번 도전해 볼까요?
아, 왜 또 이러세요? 정말. 괜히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라고요. 아, 참.
영식아, 이모 갔다 올게. 응?
12시간의 근무를 끝내고 지혜 씨가 퇴근 준비를 합니다.
조용히 하고 잘 있어. 가라, 그래야 딱 간다. 빨리.
아, 근데 인사가 길다, 길어.
간다.
이러다 오늘 안에 집에 가겠어요?
간다.
지혜 씨는 퇴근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아파트 이웃이거든요.
우리는 여기 305동, 네, 먼저 본 아이는 309동, 홍영식이는 312동. 같은 단지예요. 이게.
야, 직장하고 집이 가까워서 정말 좋겠다. 꿈의 직장이네요, 꿈의 직장.
여보,
어? 남편분이 집에 계셨네요?
요거 사갔다고?
예, 22,800원.
퇴근하고 집에 온 남편과 아내가 만나자마자 한 일이 뭔지
여기 예쁘지 않니?
에이, 이거 가죽이야, 이거.
아세요?
뭐 주문하는 것 같은데?
가벼운 게 좋잖아.
홈쇼핑인가 봐요.
사실 당신 좋다니까 주문을 하고.
남편이 평소 야간 근무를 해서 얼굴 보기가 쉽지 않대요.
저 신발 하나 주문하려고 해. 4375에 1935.
아, 사러 나갈 시간이 없어서 전화로 쇼핑을 하는 거군요.
예.
네.
우리 아저씨는 우리 아저씨대로 바쁘, 난 또 나대로 바쁘고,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 계속 보면 쌈이 나가지. 우리처럼 바삐 살아야 돼. 쌈할 새 없이.
<laughs> 말은 그래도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네요.
네, 북한 출신의 남편과는 10년 전 제주에서 만나 이제는 등 긁어주는 사이가 됐는데요. 워커홀릭 아내 때문에 남편은 걱정과 잔소리만 늘었답니다.
이따금씩 가다가 몸이 너무 막 아프면, 막 힘들어 죽겠다, 뭐지, 막 이렇게 바빠하는 거예요. 그럼 쉬라고, 한 달 좀 쉬라고.
한 달 쉬면 누가 보냐? 누가 아이를 누가 보냐고.
뭐 다른 저 간병사 쓰라 그러지 뭐 그냥.
다른 간병사가 이수문이 내가 계속 하냐? 그런 거였구나.
워커홀릭 답네. 그런데 저게 다 무슨 자격증이래요?
복지사 자격증이 없네. 어디가?
와, 진짜 많다.
산림 종립수납 자격증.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 없어요.
아, 정리수납 전문가. 신기하다.
이거 재미나요.
저도 처음 봐요.
예.
제일 힘든 게 이게 제일 힘들고 장례지도사. 역사를 기본 배워야 돼요. 옷을 입히는 거 장례지도사 옷은 여기서부터 깎아 입히거든요. 이렇게 뻣뻣하니까. 그게 얼마나 필요한지. 아, 그래서 배워두면 나쁜 거 하나도 없구나. 당신 노래 아는 거 많잖아.
뭐든 배우기 좋아하는 건 부부가 꼭 닮았는지 이 기타도 남편이 독학으로 배운 거래요. 두 사람에게 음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활력소 같은 거죠.
독학으로 한 게 저 정도라니 실력이 정말 제법인데요?
전문가가 보기에도 그런 거예요?
네. 기타를 너무 잘 쳐요.
네. 그리고 두 분이 무엇보다 너무 사이가 좋아 보인다.
그렇죠.
그쵸?
함께 공연을 해도 괜찮을 것 같죠?
<laughs> 다음 날 우지혜 씨가 소속된 복지관에서 호출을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일을 못하게 만들어버렸어.
응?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
그런 말 몰라서 하는 게 아니고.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요.
마음도 난 악하지도 않은데 조금 이렇게 막 돌발적인 행동이 이번에 나왔으니까 많이 죄송스럽습니다.
저희가 선생님하고 풀어야 될 걸 나한테 다 자꾸 물어보는 거야. 뭐 찍어 찍어 하면.
아, 그동안 고생했습니다.
우지혜 씨가 소개한 탈북민 후배가 돌보던 장애인과 싸우고 갑자기 그만둬버린 거래요.
그래도 마음은 서로 인사하면서 끝나면 좋잖아. 이용자분이랑. 잘 참은 거
에헤, 그래서 우지혜 씨까지 등판했군요.
그래서 4월 말까지 마무리해서 서로 잘, 선생님은 다른 일, 이용자는 또 다른 선생님 구한다고 저랑 얘기해서 끝났는데 그 잠깐 다음날 기분에 욱해가지고
그래, 뭐 남한 사람이라고 다 뭐 완성된 사람은 없어. 더군다나 우리는 장애인을 보는 사람들이니까 자존심 강한 사람을 봐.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가 또 이해해주고 또 이해해주다 나면 그 사람도 인간이니까 생각을 해주는 거야. 내가 190시간이
우지혜 씨가 나선 덕분에 다행히 후배는 다른 장애인을 맡을 수 있게 됐답니다.
이게 출근 시간이 좋다.
1시에서 6시.
1시에서 6시까지면이 아, 이거 좋네.
이건 자율적이니까 강요적이니까.
역시 해결사 우지혜 선생. 어우, 박수 보내고 싶네요.
그래도 선생님이 있기에 이 팀원이 이렇게 잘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게 된 것 같아요. 강인하고 너무 자기 하는 일에 책임을 다하시는, 그럼에 자기의 그것조차도 나눠줄 줄 알았어요.
멋집니다. 근데 이번엔 옷을 쫙 빼입으시고 어디를 가신대요? 진짜 바쁘게도 사시네.
아이고, 안녕. 잘 있었어?
네, 이번엔 또 다른 탈북민 후배의 집인데요.
아이고, 깨끗하게 하고 있다.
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집인가 보네요.
네, 살림이 없긴 좀 많이 없네요.
아이고, 많이 변했다.
침대 사고.
너 오징어 좋아하잖아.
어? 이건 탈북민들에게 인기 만점인 마른 낙지 아닙니까?
남한에선 오징어라고 하죠.
네네네. 저도 초기엔 꽤 씹었죠.
감사합니다.
이분이요, 저 탈북해서 이제 2개월 됐어요. 그래서 제가 정착 도우미를 하고 있거든요.
네.
정착 도우미가 뭐예요?
정착 도우미라는 거는 여기 탈북해 와서 한 6개월 동안 여기에 실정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주민센터 무슨 모든 거를 6개월 동안 이분이 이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떻게 먹고 어떻게 있나.
친정어머니 같은 정착 도우미 우지혜 씨의 냉장고 불시 점검. 밥을 통 안 해 먹었나 봐요.
해먹을 줄 모르니까 그냥 그저
해 먹어야지.
어?
<laughs>
결국 컵라면 적발됐네요.
밥을 잘 하지 못하니까.
밥솥 하나 사야 되겠다. 하나 사자 오늘. 그 통에 하나 사자.
오늘 뻥 잡았네 이거. <laughs>
아, 밥솥 꽤 비싼 건데.
그러니까
아니, 사고 싶은 생각은 있었어요. 있었는데.
사자.
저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정말 숟가락 하나 어디서 어떻게 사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이게 다른 분들은 뭐 무슨 가족들하고 같이 오신 분들도 있고 뭐 애들 데리고 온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혼자니까 무슨 뭐 할 소리나 뭐 무슨 그런데 누구한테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가 선배로서 모르는 걸 대주니까 내가 그렇게 하고, 나를 통해서 이 남한 땅에 와서 정착하는데 도움이 되잖아요. 그런 데서 내가 보람을 느끼죠.
후배들 돕는 게 진짜 진심이 느껴지네요. 저도 반성이 좀 됩니다.
안녕하세요. 밥솥 하나 살라 그래요? 예.
아, 말 꺼내기 무섭게 행동으로 옮기는 이분, 전기밥솥 진짜 사러 왔네요.
이건 보기 싫어.
북한에선 박가마라고 부르죠.
응?
요즘 북한 부유층 사이에서 혼수품이나 선물로 인기 짱입니다.
아만 봐도 이거 예쁘다. 빨간 건 싫어.
빨간 거 싫다고?
응. 이거 별로나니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저거 진짜 비싼 건데.
예, 저도 이제 블랙이 좀 마음에 있어요.
<laughs> 비싼 건 아시네요.
보시면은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게 다이아몬드 코팅 들어간 거고요.
아, 맞다. 아, 그럼
그리고 여기를 열면 이제 뒤쪽에도
진짜 친정엄마가 딸 혼수 골라주듯이 꼼꼼히도 보시네요.
아, 이게 좋다. 요거 싸줄게. 요거 싸줄게.
감사합니다.
응. 요걸로 해요.
이걸로 드릴까요?
이걸로.
예, 예, 예.
남한 정착 2개월 만에 박가마 하나를 공짜로 얻었네요.
좋죠. 근데 조금 좀 부담스러워요.
<laughs> 아, 괜찮아.
너무
그래서 나 한번 그건 기념에 남는 거 아니나. 밥 먹을 때마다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
아이고, 내 마음이 기쁘다.
나도 저런 정착 도우미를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래야지.
아, 이젠 성진 씨가 그렇게 되셔야죠.
기념에 남는 거야.
아니, 그런데 성진 씨는 한국에 왔을 때 정착 도우미들의 도움 안 받으셨나요?
아, 제가 왔을 때는 그런 제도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정말 많이 힘들고 외로웠었는데 이러한 좋은 제도가 그때 있었더라면은 아마 정착 생활하는 데서 굉장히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 그리고 또 탈북민들이 이렇게 정착 도우미로 나서게 된 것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네. 예, 저도 최근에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분들 그 시간도 쓰고 돈도 쓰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돈은 주시는 건가요?
아이, 참. <laughs> 네. 사실은 이분들이 교통비 정도만 받고 일을 하는, 그러니까 봉사활동인 거죠.
음, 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일이긴 한데 그만큼 큰 사명감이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정말 통 큰 선배네요.
맞아요.
정말 우지혜 씨 점점 제가 막 빠져들게 되는데요.
<laughs>
이번엔 또 어디로 출동했을까?
짜잔! 동네 미용실로 출동했는데 꽃단장하러 오셨습니다.
오, 웬일이래. 화장도 하시고 사람이 확 달라 보이네요.
두 번 왔다고.
9년 만에 두 번이요? 전 9일 만에 한 20번도 갈 수 있는데.
아, 왜 이러세요? <laughs>
아이야, 이거 너무 희한하구나. 잊어보니까.
희한하고 곱게 단장한 두 사람, 인증샷 찰칵하고 공연장으로 이동합니다.
어, 저도 여기서 공연했는데? 제주에서 꽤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 아니야, 여긴. 아싸, 아싸, 아싸.
이분들 딱 보니 북한 분들 같은데 다들 공연하러 오셨나 봐요.
어머나, 어떡하니. 민주평통에서, 그러니까 분과별 그러니까 합창경연이에요. 나갈 때도 오른손, 이곳 때도 오른손.
다른 팀이 리허설하는 동안 연습 또 연습하는데요.
우리 북한 사람들 뭘 해도 참 열심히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 나라 살리는
얼마 전까지 우지혜 씨가 합창단을 이끌었대요. 그래서 다들 우지혜 씨한테 의지도 많이 하나 봐요.
하면 그러면 맞추면 되지.
우리 새터민들이 오게 되면 다 자기 동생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있는 거 없는 거 퍼다 주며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돌봐주고.
서로서로 챙기는 모습이 꼭 가족 같은데요.
1등.
<laughs> 진짜 될 수 있을까요?
응.
꿈은 크게 가져야지요.
끼가 철철 흘러넘치죠. 판을 깔아주면 숨지 않고 나서는 게 또 우리 북한 예술인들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어우, 열정이 <laughs> 너무 넘치시는데요.
이런 음악을 통해서 단합이 더 돼요. 이거 없으면 뭐 어디서 어느 다 일하는 데가 다 다르니까 만나볼 새가 없잖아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시작이네요.
소개합니다.
아마추어 무대인데도 다들 성심껏 공연을 준비했네요.
아, 정말 좋다. 원래 무대는 정말 언제나 설레고 긴장되기도 하죠.
아, 드디어 우지혜 씨가 있는 여성분과 합창단의 차례입니다.
오, 정말 의상도 너무나도 멋지시네요.
정말.
예. 아, 몸짓도 노래도 최선을 다하는 우지혜 씨의 저 모습 참 보기 좋지 않습니까?
나는 이 남한에서 10년 생활이 성공했다고 봐요. 여기 와서 하루도 쉬진 않았어요. 장애인 그 일을 해보니까 보람이 너무 커요. 정말 이 마음도 뿌듯하고 또 제자들도 키우고 알아도 주고, 그러니까 부지런하게 일하는 사람한테는 보이지 않게 보상이 다 따르느나 거기서 자부심 가지는 거죠.
의사 가운은 벗었지만 여전히 아프고 힘든 이들을 돌보며 통 크게 살아가는 우지혜 씨. 앞으로도 쭉 응원하겠습니다.
저도요, 누님.